자, 이 칠십이 번 문제는 뭐 기초 개념이에요. 우리가 이제 조세 총론에서 봤던 이야기고 우리 시험에 삼, 사 년에 한 번꼴씩 나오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제가 반드시 개념을 자, 잡으라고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자, 일단 답을 찾아봅시다. 어, 보유 단계에서, 그러니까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 취득 단계에서 부과될 수 있는 세금을 모두 골라라 그랬는데, 자, 따져봅시다. 우리가 재산세는 부동산 보유 관련 조세고, 자, 농어촌 특별세는 취득, 보유, 양도 관련 조세고, 종합부동산세는 보유 관련 조세고, 지방교육세는 취득, 보유 관련 조세고, 인지세는 취득, 양도 관련 조세 아닙니까? 자, 그래서 부동산 취득 단계에서 부과될 수 있는 조세는 농어촌 특별세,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 인지세. 답은 니은, 디귿, 미음. 그러니까 답은 잠깐 봅시다. 니은, 니은, 이게, 아, 이게 오타가 났네요. 니은, 리을, 미음. 그러니까 니은, 리을, 미음이니까 답은 사 번. 요게, 어, 디귿이 아니고 이게 리을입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리을, 미음. 답은 사 번입니다.